예슈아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다는데 그것을 무슨 뜻일까요? 다니엘서 9장 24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그러면 지극히 거룩한 자가 누구시죠? 야훼 하나님이시죠. 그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 기름 부음 받을 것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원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자들 중에 거룩한 자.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는 The most holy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거룩하신 분이라는 뜻이죠. 근데 우리말 성경에는 이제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날까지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킹제임스 성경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에서 the Messiah라고 되어 있고 25절뿐만 아니라 26절에 있어서도 기름 부음 받은 자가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메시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어 성경에 있어서는 마시아흐라고 되어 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에 보시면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 받을 것이라는데 그분은 메시아 곧 왕이 일어날까지라고 되어 있고 또다시 메시아께서 끊어질 것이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고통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 62일 후에 메시아, 다시 말하면 기름 부음 자가 끊어져 없을 것이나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4장 25절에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 내가 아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메시아가 누구시다고요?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그리스도는 지극히 거룩하신 야훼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이제 야훼 하나님이신데 이 오늘날 성경을 왜곡시키는 사람들이 NIV 성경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 받을 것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25절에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두 번 26절까지 해서 두 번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말 성경에는 다행히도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 받을 것이다 했는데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해서 1 해서 또 26절에도 기름 부음 받은 자 해서 1 했는데 그것을 밑에다가 주석을 달기를 메시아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자가 누구시다고요? 기름 때 그분을 메시아라고 합니다. 그러면 메시아는 신약성경에서 그리스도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5절에 조상들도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에게서 나셨으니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시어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자, 그리스도가 누구시다고요? 세세 영원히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16장 31절을 보시면 우리말 성경에는 주 예수를 믿으라 했는데 여기 이제 원어 대조 성경을 보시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6세기 베자 코텍스에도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와 그리스도를 믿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와 그리스도가 맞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16장 31절에 가로되 주 예수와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자, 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리스도를 빼버렸느냐? 그것은 이제 그들의 어떤 계략이겠지만은 그리스도는 누구시다고요? 지극히 거룩하신 메시아, 바로 야훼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자, 에베소 4장에 있어서 주도 하나이요, 신실한 자도 하나이요, 침례도 하나이요 라고 했습니다. 주가, 근데 우리말 성경에는 주가 두 분이에요. 왜냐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기 때문에 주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주, 주가 두 분이 되어버리죠. 그러므로 주는 하나라 했기 때문에 예수와는 아들이 아닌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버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4장에 있어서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주가 누구시다고요? 만유, 모든 것의 아버지시라 했습니다. 바로 예슈아는 주님으로서 모든 것의 아버지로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아버지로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기를 바라신 것입니다. 주님을 영접하시고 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